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. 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.
지금 우리나라 어제 내가 얼마 며칠 전에 여기 우리 조 교수한테 박근혜 대통령이 정책을 단두대에 올리겠다. 모든 나쁜 정책은 단두대에 올려서 싹 없애겠다 그래. 그래서 내가 우리 조 교수님 보고 하루만 있으면 청와대에 난리가 나겠다. 왜? 단두대라는 말을 하는 거 보면 아주 징조가 안 좋다네. 그랬어요.
네.
조 교수 맞아 안 맞아요?
네, 맞습니다.
예. 정확하게 그 이야기를 했어요. 옛날에 안대희를 뽑을 때도 청와대 무슨 문제가 생긴다. 분명히 안대희는 며칠 있다 나간다. 조 교수 그랬죠?
네.
또 다른 총리들 뽑을 때도 다 미리미리 내가 이야기했어. 또 이건희가 쓰러지기 전에 마하경영을 하겠다. 그래서 이런 마하경영이라는 말은 이 사실은 이 마하경영이라는 말은 절대 함부로 하는 게 아니야, 이게. 마하경영이라는 이런 말을 이건희가 했다는 자체가 삼성에서 이 말을 딱 하자마자 내가 저기서 보고 총재 이 마하경영이 뭐냐? 마하경영이라는 언어를 삼성에서 썼기 때문에 일주일 안에 이건희가 쓰러지고 이건희 아들 시대가 올 것이다. 왜? 이거는 꼭 단두대와 똑같은 언어예요. 단두대를 쓰는 사람은 내부에 목을 잘라야 될 사람이 자기 가장 가까이 줄을 서 있다 소리야. 그게 감정적으로 나간 거야. 남한테 말은 할 수가 없고. 근데 그게 국민의 정책에서 장관들이 단두대 올릴 만한 규제개혁을 가져와라 이렇게 말은 하지만 그 단두대라는 언어를 대통령이 썼을 때는 나라에 변개가 오는 거예요. 무슨 이해가죠? 그래서 내가 내일만 기다려봐라.
네.
조교사한테. 그래서 안 그랬어요?
네, 그랬습니다.
그랬어요. 그런데 한 번도 내가 말한 게 틀린 적이 있어 없어요? 그렇기 때문에 언어는 이런 마하는 하나님밖에 쓸 수 없는 언어야 이게. 신만 쓰는 거예요, 신. 그러니까 마하는 어마어마하다 크다 소리야 이게. 그래서 이거를 기업이 쓰면 안 돼요. 그래서 회장이 며칠 안에 쓰러져 가지고 돌아가는 게 아니고 식물인간이 될 거다. 그랬더니 조교사한테 얘기했는데 내가 이거 강의할 때도 이야기했죠?
네.
정확하게 그래 됐어요. 이런 언어는 단두대, 이런 언어는 이런 거는 쓰는 게 아니다.
쓰는 게 아니다. 설사 우리나라의 역사를 바꾸지 못하고 우리나라 정치가 망하는 한이 있어도 저런 언어는 쓰는 게 아니야. 장관들 앞에서 바람직하지 않다. 국가의 혼계가 혼란이 온다. 그래서 상당히 이 언어를 지도자들은 조심해서 써야 된다. 예, 그래서
60세를 넘으면 70만 원씩 나오니 자식 눈치 안 보고 노후생활 안정되네. 결혼하면 1억 원, 출산하면 3천만 원, 가정부터 지켜주니 150이 살아나네. 살기 좋은 우리나라, 기호 8번 허경영.